둘, 셋.
루셈블 어셈블!
루셈블 어셈블!
와!
여기가 어딘지 아는 사람? 여기가 어딘지 아는 사람?
어, 울린다.
와, 울린다!
<laughs>
우와. 우리가 왔다!
여기 뒤에가 공간 되게 넓은데 뭐 하는 거지?
드디어 유행에 탑승하려고 캠핑을 왔는데요.
캠핑이라니. 와, 여기서 캠핑 해보신 분.
어렸을 때 해봤던 것 같은데?
그래요?
여기서?
여기는 처음이고, 네, 캠핑은 그래도 어렸을 때 한 몇 번 다녀봤던 것 같아요.
아, 여기. 전 처음이에요, 오늘.
오, 축하해.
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나도 한 번 해봤어.
해봤어요?
엔진이랑 집 가족분들이랑 같이 한 번 갔다 왔었어.
아, 진짜?
언제지? 기억났다, 기억났다. 캠핑하면 뭐 하고 싶어? 처음이니까 너가 말해봐.
저는 아무래도 바베큐 파티.
바베큐 파티?
고기 구워
아, 무조건 해야지.
오,
먹기.
무조건 해야죠.
좋다.
여진이 하고 싶은 거 있어?
마시멜로 구워 먹기?
마시멜로.
마시멜로도 주신다면 구워 먹고.
<laughs>
그럼 오늘 저희 캠핑 하러 왔으니까 5명 로망 다 채우고 가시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
Let's go!
뭐부터 해야 되지?
텐트부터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혜주 뒤에 이거 텐트 아니야?
<laughs>
침낭 아니야? 침낭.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되나 보네?
아, 역시 쉽게는 주지
볼까?
이게 체험이지.
않으시는구나.
해야지.
뭐지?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안 큰데?
그러니까 조그만한 거 같은데?
그니까.
근데 엄청 무거워.
요새는 막 원터치 막 이런 거 잘 나오던데.
그래, 던지면은 바로 되는 거.
그러니까 던지면
던져보자. 알아?
패대기 친 거 아니야?
한번 펼쳐보자.
어떻게 이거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은? 엥?
잠깐만, 뒤집어졌어.
뭐야? 너 좀 해봤나 봐?
아니, 앞뒤가 다르게 생겼는데 뭘 <laughs> 해봐야 하는 거야?
아, 이거 나 지금이다.
엄청 큰데? 근데 어렸을 때 해본 바론 이거 막대기를 끼워서 고정을 해야 돼.
그냥 자자.
그냥 이렇게 두어도 되나요?
돗자리로 써도 되나요? <laughs>
일단 우리 해보자. 일단은 해보자.
나 이런 조립 진짜 못해.
기대하지 않아, 언니한테.
왜? 나 뭐든 다 잘하는데. <laughs> 나 뭐든 다 잘하는데 왜 기대를 안 해?
연결돼 있네?
와우.
여기 사이에 넣는 건가? 구멍이 없는데?
어디에다가 껴야 되는 거죠?
내가 봤을 땐, 아니, 내가 봤을 땐,
그만 봐. 뭔데? <laughs> 뭔데 얘기해봐.
아니, 내가 봤을 땐, 이거 있지, 쇠, 그 철.
뭘 봤어?
여기.
어.
그거부터 만들고 나서 그거 만들잖아. 그럼 나머지 이거 위에 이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위에다가
아니야?
그럼 천이 날아가지.
고정시키는 거 아니야, 천은?
잠깐만, 이거 펼쳐보자.
그건 뭐야?
이거 안에 있는 거고 그거 밖에 덮는 거야.
이거 이게 뭐야?
왜냐면 이거
지퍼가 있어.
이거 문.
들어갈 때 나갈 때 열 수 있는 창문도 있어.
문이다. 문.
아니 뭐 설명서 이런 거 안 주세요?
뭐 주신다.
오!
엥?
그래, 맨 땅에 헤딩하는 거야, 이거는.
뭐야?
아, 텐트 모양 사진.
엥?
저도 텐트는 어떻게 생긴지 알아요.
봐봐.
알아요.
아니다.
안에.
고급 텐트네.
아.
아, 오, 뭐야.
아,
어? 해봐봐.
아, 예.
어? 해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역시 언니들이 있어서 좋다. 언니들이 다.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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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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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문이 몇 개야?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게 이렇게 입구인가? 입구인 거야?
그래, 어떻게 생긴지. 이 갈색이 바닥인 거지? 야, 이거 뭐야?
어때?
오.
텐트 같지 않아?
어.
좋은데?
좋은데?
얘들아! 왜? 어때? 지금 모양 나와? 어때? 지금 모양 나와? 아니.
전혀.
응.
그럴 리가 없는데.
텐트 같은데 안에는?
아니야, 이게 텐트 같아, 언니.
아, 그래?
그럼 텐트가 두 개인 거야?
맞아.
약간 위에 천막 쳐놓는 거 같은데? 위에 이렇게 덮어놓는 거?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잖아, 이렇게.
아, 그런가 보다. 껴보자.
그럼 이거를 잠시만.
껴보자. 맞아, 이거?
아, 이거 여기로 통과, 통과, 통과!
엥?
넣어봐. 좀 넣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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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저기다가?
그런, 어?
야, 아니, 아닌 것 같아, 지금.
이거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이제 커튼 뒤에 사장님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은.
뒤에서.
<laughs>
사장님 나와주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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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사장님 같으셔.
저희 텐트 어떤가요?
잘 끼셨고요.
네.
노란색은 노란색에 끼시면 되고 저 끝에다가 이쪽도 끼시고
아, 노란색으로.
제대로 한 건가 봐.
노란색도 있어요.
있죠?
이렇게요?
X자로 이렇게 끼시면 되거든요.
아, 우리 맞게 하고 있었나 본데?
예.
핀을 꽂아.
이거?
어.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거를 넣어야 돼, 안에다가. 오, 역시 힘의 주.
와.
됐어요?
일단 이걸
오케이.
세워.
됐다. 여기 중앙에다 이제 하면 되겠다.
처음 거보다 좀 힘이 더 들어갈 거예요, 이쪽도. 같이
나 여기 고정했어.
오, 나온다!
잠깐만.
그거 맞아.
여진이 할 수 있어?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저 내가
해주고 해야 돼.
이것만 내리.
됐다.
아, 됐다.
와, 됐다.
와.
방향 좀.
돌리자.
이걸 아까 위에 뭐 덮으라 하셨는데?
여기 어디예요?
좀 더 위에서.
여기 캠핑장.
여기 엄청 많이 남아서 거기.
안 돼?
응, 좀만.
좀만 더 와야.
힘해줘!
아, 이거 힘으로 다 되는 게 아니다.
그니까.
다들 의욕을 잃지 마!
아니, 얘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필요해?
이거 텐트예요? 텐트가 두 개구나.
내가 봤을 때 불량이야, 이거.
그래.
반대쪽에 없어.
빨간색.
빨간색 여기 있다.
그거 아까 했던 거잖아.
아까 끼려다가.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어. 맞아. 그게 맞아.
할 수 있겠어?
야, 대박. 야, 와, 야.
와우.
와!
와우.
야, 대박이다.
힘세다.
이렇게 해서 올려.
혜주야! 여기 잡고 올려줘. 오!
오!
진정해!
됐다. 된 거 같은데?
어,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완성! 근데 저희 오늘 1등은 어떻게 정하나요?
사장님께서 정해주실 겁니다.
오! 내가 봤을 때 현진 언니 아니면은 혜주 언니 예상할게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도 힘을 좀 썼잖아.
그러니까.
힘쓴 사람들이.
오늘 1등은 그 현지님이 잘하셨어요.
축하해.
제일 큰 언니 같이
다들 의욕을 잃지 마! 빨간색. 맞아. 그게 맞아.
제일 큰 언니 같이.
오.
제일 이렇게 잘하셨어요.
선생님, 여기 혹시 나이가 누가 제일 많아 보이나요?
또 시작해.
파란색이요.
파란색.
야, 파란색! 파란색, 여기 파란색이잖아요.
파란색이에요.
야, 난 청이지.
파란색! 너야, 너!
그렇죠. 예, 청이에요, 이건요. 그럴 것 같아요.
아, 난 청이고 너 파란색.
예. 아, 사장님, 그 개그 욕심 좀 버리시고, 진심으로.
예. 아니, 없어요, 없어요. 지금 되게 심각합니다, 지금. 예.
진짜로? 이건 넘어가시죠, 네. 다음.
다음.
엄청 배고프겠다, 현진 언니.
배고프지? 앞에 차려진 게 좀 많네.
맞아, 장갑이랑 이런 거 다 있던데. 헉, 꼬치 아니야, 이거?
바베큐?
그래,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잖아.
그럼 오늘 좀 특별히 좀 굽는 음식 이런 걸 좀 해볼까?
좋아, 캠핑이니까.
좋아.
역시 캠핑의 꽃은 먹는 거지. 불 붙어?
얘 어떻게 켰더라?
오. 우와.
우와.
이야, 캠핑 사장님 같아.
좀 폼나?
언니 잘한다.
멋있다. 우리 루셈블 장갑 끼고 불 피는 거 멋있어. 불 붙어?
아우, 더럽게 안 붙어.
불이 안 붙어. 바람이 너무 심해.
아니. 어때?
잘 안 붙네.
왜 이렇게 안 붙지? 뒤에 좋은 나무가, 뒤에 좋은 나무가 있네. 나무를. <laughs>
에이, 뭐야.
그 뭐야?
어디서 났어?
나무 막대기 저기 꽃이. 아, 근데 이러면 맛이 없을 것 같아.
맛은 똑같아. 나무인데 뭐.
그래도 나무를 좀 데려와야 되나?
나무나무 옆에 보이는 게 나무인데?
야, 그래, 넣어봐.
저게 맞아? 아니, 판을 빨리 넣어야 되나?
되긴 되는데?
아우, 불 피우다 시간 다 먹었네.
벗어야 되나요? 들어갈 때?
벗어야지. 한국인인데 지금 신발 신고 들어가려고 어디.
나는 끝자리가 좋아.
나는 그럼 여진이 반대자리가 좋아.
여기서 잠버릇 제일 나쁜 사람.
잠버릇?
응.
너.
아니, 비비 언니야. 비비 언니 말해 말. 영어로도 하고.
아, 맞아, 말해.
꿈 안 끊기고 계속 꿈꾸거든.
한동안 계속 서서 듣고 있었는데 광동어를 막 하대? 근데 갑자기 영어를 막 하대? 또 한국어를 하대?
오.
좋겠다.
와, 좋겠다.
그리고 현진 언니는 눈 뜨고 자고.
맞아.
넌 누워 자잖아.
소파 하나 차지하잖아.
전 진짜 심하죠.
아니, 너 핸드폰 이렇게 옆에 손에서 잡고 자.
핸드폰 잡고. 저 이러고 자.
핸드폰이 소중한가 봐. 혜주 언니는 입을 벌리고 삼각형이 된 상태로 자.
나 피곤하면 코 골아.
아니, 입을 벌리고 자다가 갑자기 에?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도 원래 이렇게 맨바닥에서 자는 건가?
침낭.
쓰지 않을까?
너무 딱딱한 바닥 아니야, 이거?
여기 있을게요.